혼자 하다가 점수 조짐 존나.
<laughs>
그래도 요즘 경쟁 안 하잖아 지금 열받아서. 힘들어 힘들어 이제 너무 힘들어.
팀보 팀보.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망겜? 님 혹시 망겜 유저예요?
아, 너무.
아님 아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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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 완전 망겜 아니냐?
완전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아나님, 아나 양보 가능? 아나.
저요? 나 라인에?
아니 아니. 저 저분이 아나 있어.
나, 나 루시, 루따기 못하는데.
제가 라, 라인 할래요? 라인 할 줄 알아요?
근데 형 나보다 많이 올라간다.
할 줄은, 할 줄은 아는데.
<laughs> 바이퍼 나보다 점수 낮대요.
아, 솔랭을 해야지. 내가 열받아서 안 되겠다.
낮대요.
이거는 아니야. 라인, 라인 해야 돼.
이거 이거 끝나고 방송 그래야겠다.
네, 라인. 오케이.
아 그러지 마. 진짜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내가 점수 때문에.
아니 뭘 그런 스트레스 언제? 아 어차피 백수들인데 점수 언제 언젠가 올리면 되는 거 아니?
누가 뒤에 잘 나오겠죠?
나는 훈련 받으러 가잖아 저거.
왜? 왜 훈련? 뭔 훈련?
지금 훈련.
무슨 훈련?
너 공공 가는 것 때문에 훈련.
아 군대가?
아니 얼마 안 남았. 좀 한 오, 육 개월 있다가.
프로는 어쩌고? 그냥 접고 가는 거야?
그렇지 뭐 가족 상황도 좀 안 좋고.
헐, 형.
이거 시작에서 막을 거예요?
그래야죠.
이 층에 윈스턴, 우리 루시우.
여기 그냥 바로 빠져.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빠져, 오케이.
뒤로 빼 뒤로 빼 위험해.
빼자 빼자. 궁 좀 모았어 이제.
이 층에 이 층에 겐지. 이 층에 윈스턴도.
일 차단 너무 많이 당했어.
네, 안 하고 안 하고 빨리.
뒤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계속.
야, 방벽 깨줘. 방벽 깨줘. 방벽 깨주면 내가 윈스턴 죽일 수 있어.
나 힐 좀, 라인 힐 좀, 라인 힐. 나 라인 방벽 오백. 깨져요, 라인 방벽 깨져요.
클 이 층 겐지 뒤에.
뒤에 겐지.
저 라인 방벽 깨져요. 아, 깨졌어, 깨졌어.
아 겐지.
이거 너무 쭉쭉 열리는데?
너 화물 좀 같이 비벼줘요.
윈스턴 커버가 안 돼.
윈스턴 반피.
윈스턴 딸피.
아, 나좀 왜, 왜 다 뒤로 빠졌어? 나 라인
하나 컷.
뒤에 겐지, 겐지.
하나 컷.
저기 자리야, 좀 알아서 따줘요.
윈스턴 딸피.
겐지 붙어.
겐지 딸. 오케이. 겐지랑 아나랑 같이 안 썼다 적팀.
저희 라인이랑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아 아깝다. 저 자리에 딸피였는데.
아 나는 계속.
아, 여기 맥크리가 있었네.
아 우리 팀 구레 레벨 구백이야? <laughs> 개쩐다. 구백 어떻게 찍지?
데리고 올게요.
아나, 겐지.
데리고 올게요. 데리고 올게요.
히트.
뒤로 빠져 있어요. 데리고
야, 하나 도착.
이번에 자리야 괜찮게요.
방금 터지.
상대 자리야 뭐. 우리 겐지궁. 나이스 나이스.
영어 겐지는 그냥 집어.
재밌어.
겐지 무시하고.
석양 석양 왼쪽.
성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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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나이스 컷 컷 컷. 겐지 겐지.
솔저로 생체장 박히면 일단 그냥 겐지 무시하고 딴 애 치면 돼 그냥.
아, 할 게 없어. 하나 둘 셋.
질, 질 필요한 거 치면 쳐주면 돼요. 나 혼자 겐지 어차피 못 긁는 것 같아서.
안 되죠. 다음 턴 공 뭐.
지금!
아, 그냥 솔저야 형 근데.
어? 나 원래 솔저 덕후야.
이 층에 윈스턴.
솔저가 총 쏘는 게 재밌어서.
겐지 화물 겐지 화물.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시장.
아, 겐지 겐지.
빠지고.
겐지 재워놨어요.
맥크리 맥크리 왼쪽 방 맥크리 왼쪽 방 이거 잡으러 가자.
어, 너 하면 꼬리비 꼬리비다 꼬리비다.
맥크리 왼쪽 방. 이 자식 뒤져라. 아! 오 라인 힐 라인 힐.
아나 잘라놨음. 뭐야, 벽돌 중?
오케이 나이스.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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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루슈 루슈 빨대.
<laughs>
내가 존나 때리고 있었거든.
저 이거 라인 궁 있음.
곧 비꽃 미치겠네.
어, 이거 위험하다.
좋아요. 나 공 육십육 번.
내거 새우깡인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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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야! 망치다! 아! 망치 나가신다! 뭐야 아무도 안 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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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는데 왜 안 안 때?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겐지 겐지.
어, 나 민, 나 라인 일, 라인 일, 라인 일, 라인 일, 라인 일.
뭐지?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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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윈스턴 재웠어요. 하지만 누가 깨우겠지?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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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석양, 정말. 나 깨져요, 나 깨져요. 나 깨진다 했다, 나 깨진다 했다.
겐지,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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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네, 힐 못 줘요 지금.
암살했어.
우리 자리야 보고 되나?
공 안 되려나 저거? 아, 안 된다.
와, 뭐야.
겐지 안 겐지 안 된다.
날 봤다나.
아, 망치 뻘궁이야. 죄송, 쏘리. 아, 쏘리.
나 어떡하죠, 님들?
빼야지 뭐. 망치 걸고 때문에 좋은 거지.
살려줘!
아니야, 나 던지는 거 아니야.
일단 하나 견제하자.
아니야. 나, 나 그런 본능 따윈 없어요.
늙은 개가
야, 히오스 열다섯 판 할 거냐고? 당연히 해야지.
라인 연습 좀 해야겠다.
너도 루시우 연습하자.
이 층 윈스턴. 아, 나.
겐지님 공중에 떠봐요. 아, 아, 아,
고!
뛸 거야? 지금 가.
고고고고!
들어간 거 맞나? 나한테 모션이 안 뜨네.
들어갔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아, 비비스 막을 수 없어.
와, 뭐야. 나 왜 죽었어, 이거.
맥크리라인가? 뒤에 맥크리 라인.
아니,
컷.
아니, 제가 반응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우리 아나를 지켜라.
늙어서.
우리 아나를 지켜라.
고릴라 필, 고릴라 필.
고릴라, 아, 궁 썼다.
아, 저 궁이 뭐 계속 있어.
아, 고릴라 미쳤네.
일방적으로 맞아서 그래.
아, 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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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윈스턴을 못 잡으니까 조합이.
오, 오. 어. 우리 방 안에 자리야. 나 망치 있어요.
후, 도망쳐.
한턴 완전 뒤로 뺏어 막아. 윈슨 조져.
민서 조져, 민서 이 새끼 조져. 조져, 야, 나 라인 피가 없다. 야, 라인 힐, 라인 힐. 빨리, 빨리, 빨리. 망치 나가신다. 야, 누가 누웠어, 누웠어, 나.
신났어, 신났어.
아나도 누웠네. 야, 어, 우리 방 안으로 갔어요, 애들 다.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른쪽 방 안.
야, 나 라인 가요. 아, 아. 안 돼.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석양, 석양. 정면.
겐지 필, 겐지 필.
비벼, 비벼. 보벼.
화물, 화물 붙어요, 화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겐지 재워놨어요 일단.
라인 자리야 컷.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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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자리야 컷.
겐지 뒤에 겐지.
여기, 여기 있구나. 나 우리 팀 있어. 겐지 필, 겐지 따길, 겐지 따길.
겐지 필.
화물 루시오, 화물 루시오. 왼쪽에, 왼쪽에 맥크리랑 루시오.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딸피.
잡아줘.
원에 겐지랑 자리하고 있어요.
윈스턴, 솔, 솔저님 아래 윈스턴 있어요.
뭐야? 야, 여기 루시오!
아, 보고 있어.
여기 루시오! 아, 여기 루시오!
화물 어디, 어디.
나 여기 살려줘.
우리 베이스.
윈선이 나 때려요.
야, 우리 베이스 루시오.
어디 어디 우리 베이스 어디.
아, 그, 그만 가, 그만 가, 그냥 와.
그거 그냥 푸시,
버려 버려 버려. 언젠가 오겠지 뭐.
아나 궁 몇 퍼? 아나 궁 몇 퍼?
겐 칠십 퍼요.
공원.
루시우 필. 루시우 좀 찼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루시오 피 안 찬다.
아니, 라인님은 그냥 화물 붙어요. 라인님이 그 루시우 두 번 쳐다녀.
알았어, 알았어. 내가 라인을 잘 안 해서. 그, 윈스턴 필. 고 여기 겐지, 겐지.
힐 좀?
겐지 컷.
이머티.
님들 아나님 뒤에, 아나님 뒤에 저걸 잡아! 저 새끼 잡아라!
아직도, 아직도 안 죽었어.
네, 그냥 무시해요. 뒤에, 뒤에 맥크리.
저놈 잡아라!
왼쪽 이 층에 맥크리.
우리 라인 한쪽 숨어있어요. 라인 한쪽 숨어있고 공각제요, 바로.
맥크리 석양각 봐요.
히오스 방송할 거냐고 해야지.
윈스턴.
안 할 수도 있고.
윈스턴 궁 쓰고 온다. 윈스턴 궁 쓰고 온다.
워낙 재미없어서.
맥크리 한, 맥크리 화강, 화강.
윈스턴 재웠어요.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컷.
나이스, 아나 뻘궁. 아나 뻘궁 오정구. 망치
방금 받아.
뒤에 윈스턴.
나가신다.
저 장전.
윈서,
겐지 딸피, 겐, 겐딸, 겐딸.
아, 자리야 잡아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윈서, 윈서 좀 봐라.
후! 이걸 솔저가?
으, 쌈이라.
나이스.
나이스.
개재밌다.
기머리. 아우.
점수 영 대 일.
나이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컹스.
컹컹.
뭐요?
오케이, 나이스. 잡소리, 잡소리, 컹스님 잡소리.
잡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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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음.
아, 음, 아.
컹스님 잡소리.
어. 님들 귀 아플까봐 제가 대신 대체해드렸어요, 보이스.
알았어. 차단해야지, 나도.
<laughs> 솔저 똥키 아니다.
<laughs> 긁어서 힘들네. 알았어, 차단 풀어줄게.
딜.
이 시간부로 우린
아나가 몇 살이지?
호재님.
나 오늘, 오늘 솔, 솔저 명중률 오십 퍼센트 소름? 인정?
그럼 보지
아닌가?
아직 사람의
좀 한, 한수 배울게요.
삼전사 이런 거 필요 없다 그런가?
나 라인 하면
<laughs> 난사가 짱이야. 님들 님들 전쟁 어 님들 나중에 전쟁 나간 말이죠. 어 견착하고 땅땅 이러고 숨고 땅땅땅 땅 이럴 것 같아요? 아니야, 그냥 숨어서 총만 이렇게 내밀고 따다다다다다 님들 이러고 있겠지. 전쟁 나가면 어 현실성 있는 게 최고로 좋은 거라고 난 미필입니다.
이 도시 암적인 존재.
오케이. 음.
원래 겐지를 많이 해서 내가 좀 돌진 본능이 있어.
난 미필입니다.
겐지 윈스턴을 많이 해서. 아, 트레이서 하고 싶다. 그럼 딜이 딸리겠지?
No no. That's okay. 솔저 딜 오피 오케이?
그럼 트레이서
I'm 그 I'm 삼 금 메달. 자부심 오십. 오케이?
공이 없었다면 상금도 없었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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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ot tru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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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동 선동. 이제 선동.
오, 여기 아나 아나 아나. 아나형 나 힐. 아나형. 아나형.
다만 솔저가 단점이 있죠. 이렇게 아래에서 위를 때릴 때 굉장히 취약해요. 어. 솔저 주, 솔저는 헤드샷보단 주딜이 몸이라서.
아, 리퍼 메이. 오른쪽 방 안에 메이.
적팀 아나 무빙 오짐.
아나 아나 아나. 오케이, 리퍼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나 힐 안 들어가고 아나 딸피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어딨냐 얘.
방금 빠진다.
차단 많았을
돌아와야지.
아나 찾았다. 아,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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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헤이 헤이 헤이.
루시오 필.
루시오 딸피, 루시오 슈퍼 개피. 근데 못 잡아 못 잡아.
간다 간다 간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bro. 황천.
아,
오케이, 에이맥 에이맥 에이맥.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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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디야 어디 이 층 이 층 석양 이 층 석양 이 층
석양 어디?
석양 이 층.
석양 이 층 반대쪽 이 층.
아!
석양 쏴.
엔진이 공중에 떠요. 아, 그냥 줄게.
석양 딸피.
뭐야 뭐야.
목표를 포착했다.
아 망치.
망치 라인 좀 뛰기 좋아.
다 죽였당.
왼쪽 나겠네.
이렇게 딱 좋은 나이라니.
이머지.
저 춤추고 있노.
<laughs> 어썸? 어썸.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좀 와저래 형 보게서.
꽁, 꽁추 아니다.
아, 또 색드립 하는데, 저분.
머리다 머리. 시위 갔다 왔어요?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새우깡 아니다.
아 저거 저 어, 연고지연 아니야 저기?
치토스다. 어, 내가 아니야? 어째서? 아, 맘상했어.
당연히 나지.
안해.
와, 아 이거 너무하네.
아, 이거 아 인정. <laughs> 인정. 아, 인정해야 될 것 같다 갑자기.
아, 내 혼자서 앞에서 세 명 막았는데 너무하시네 이분.
수고 수고. 아, 아 죄송.
와, 질량 보임?
아 죄송.
삼십이 퍼센트.
아 리얼. 방송 맨날 보고 먹기?
삼십이 퍼센트. 늦었어, 늦었어.
아.
늦어서 다음에 봐요.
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보고 아 방송 켜야겠다 나 근데.